네, 보이들의 최애 게임 스플렌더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야, 엄마 보이부터 시작해요. 엄마 보이는 황금 토큰 하나와 개발 카드 하나를 예약할게요. 작은 보이,
음,
빨리빨리.
아빠 보이. 어, 황금 토큰이 아주 인기 있네요. 네, 보이.
황금보다 이런 게 더 비싸. 여기서 황금이 제일 싼 것 같은데 황금이 제일 없어.
그런가요? 그런가요? 뭘 할까요? 음.
황금 버튼 없어졌어요.
예약, 예약 카드는 왼쪽, 사신 카드는 개, 산 개발 카드는 오른쪽에 두시면 됩니다.
<laughs> 조용해졌어.
네.
저는 여기 검정색이랑 다이아몬드를 써서 이걸 사올게요.
네.
음.
저는 파란 토큰, 파란 토큰이 네 개가 있으니까요. 두 개를 가지고 올게요.
저는 다이아몬드 토큰 두 개와 이거 황금 토큰을 파란 토큰으로 바꿔서
샀네요.
얘를 사겠습니다.
네. 바보이?
각이 맞춰져 있어야 돼.
저요?
네.
저는 음, 일곱 개니까 더 가져오겠습니다.
네.
흰색, 하얀색, 초록색.
아바보이는 다음에 무조건 사셔야 돼요.
안 냈네.
<laughs> 저는 줄만호 토큰도 다섯 개니까 두 개를 가지고 올게요.
줄만노?
줄만호.
줄 많어.
줄만호. <laughs> 네.
내 산 거를 이렇게.
음. 네? 이건, 이건 다 예약 토큰, 예약 카드예요.
네.
엄마 상관없어.
아, 네, 죄송합니다.
상관없습니다.
아빠 왜 몰래 가져가. 두둔두둔.
네, 저는 샀습니다. 하얀색 하나, 파란색, 황금 토큰 포함해서 세 개, 초록색 하나 해서 이걸 샀습니다.
음. 네.
오.
한 거 갖다 놓겠습니다.
저는 황금 토큰이랑 이거 하나 예약할게요.
네.
저는 파랑색 네 개와 이거 하나 세-, 이용해서요. 이걸 살게요. 엄마 보이는 일 점이에요.
유.
육.
저는 초록색 토큰 하나를 이용해서 이 초록색 카드를, 초록색 토큰을 이용해서 얘를 사겠습니다.
네. 점수는 없습니다.
빵점.
음, 황금 토큰하고 이거 샀습니다. 이야기요.
좋아 보이셨군요.
저는 파란색 토-, 카드를 토큰으로 해서 파란색 두 개, 초록색 두 개, 루비 두 개에 황금 토큰을 루비로 이용해서 이거 살게요.
음.
저는 흰색 두 개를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이 카드를 예약하겠습니다.
네. 예약 카드는 최대 세 개까지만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저는,
저는 노안이 왔어요.
어이, 침침해서 잘 안 보여가지고. 아, 네. 저는 파란색, 하얀색, 그리고 빨간색.
저는 파란색, 흰색, 검정색.
저는 초록 토큰을 두 개 가져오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네요.
또 아빠 차례야.
저요?
네.
아홉 개네?
하나.
그러면 차례는
예약 토큰을 할 때는 바닥에 깔린 거를 가져갈 수도 있지만요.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카드를 보지 않고 가져가실 수도 있어요. 어떤 게 나올지 모르죠.
아하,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네. 네.
네, 하얀색 두 개, 초록색 두 개로, 초록, 초록색 한 개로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아,
하나.
하하, 그거 하려고
아깝네.
아, 네, 제가 눈치챘습니다.
모았는데.
카드 두 개랑 파란색 토큰 하나로 이거 하나 살게요.
그랬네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편하게 봐.
아니, 카메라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산 거, 이건 살 거.
했나요?
네, 했어요.
하셨어요. 당황스럽습니다. 이야기요?
저는 이 토큰을 사용하여 얘를 사겠습니다.
아빠 본.
저는, 음, 아까 하나 하고, 하나, 그다음에 이거 하나 하겠습니다.
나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저는 얘를 토큰, 황금 토큰 하나 이용해서 얘를 살게요.
저는 이 황금 토큰을 이렇게 예약하겠습니다.
저는 파란색 하나, 초록색 두 개, 검은색 하나, 빨간색 하나를 사겠습니다.
음.
음. 예, 세 개네. 얘는
하나, 둘. 검정 토큰 없어요.
네, 저는 파란 토큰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둘, 넷, 다섯.
음,
지금 현재 큰 보이와 엄마 보이는 일 점, 아빠 보이와 작은 보이는 영 점이네요.
전 칠 점 예정, 칠 점 예정.
예약이에요. 예정. <laughs> 예정.
갖고 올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몰라.
그 가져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작은 보이,
뭐, 이거
이런.
여섯, 여덟, 아홉 개다.
아빠 보이,
어? 하얀색이 없잖아. 그냥 가져오자.
허, 망했네.
아무 생각 없이 가져오자. 남들 못 가져가게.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네요.
음, 이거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이제 열 개 다음엔 무조건 사셔야 돼요.
네.
저는 이거 두 개와 이거 두 개와 검정 하나를 이용해서 얘를 살게요.
어, 내가 살려고 지금 방금 갖고 왔는데.
얘를 살게요.
육, 십, 이십사.
만약에 사고 싶은데 세 개를 가져와야 되는데 두 개밖에 없다. 그때는요, 두 개만 가져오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예요. 가져올 수 없습니다.
아빠 보이?
아빠 보이.
저는 얘를 사겠습니다. 하얀색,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막 사면 안 되는데 그냥 삽니다.
<laughs>
아빠 보이가 막 사, 막 하네요.
저는 그러면 이거와 이렇게 써서 흰색 두 개, 파란색 세 개, 검정색 두 개를 써서 이거 하나 갖고 올게요.
파란색, 초록색, 빨강색. 네.
네, 다음에 무조건 사셔야 돼요.
예.
네.
저는
아빠 보이는 이게 산 거고 이게 예약 카드죠.
예, 예.
네.
왜 자꾸 남의 카드에 손댑니까?
<laughs> 아니 이게 딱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보기 불편해.
불편해. 그래요? 일단 얘 하나 집어볼게요. 다 이해하시죠?
예.
아, 아빠 보이가
아빠 보이는 토큰이 없어도 살 수 있어요.
현재 카톡박스가 꺼져 있습니다.
우리 아리가
카톡박스를 켜고 다시 말씀해 보세요.
우리 아리가 대답을 해주네요. 아리야, 우리 게임 중이야. 네, 아.
아리가 씹었어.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아리가 저에게 기쁨을 줍니다. 아, 아빠 보이가 걔에게 차질을 생기게 했어요.
그러면 엄마 보이 가져갈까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러게요. 네, 하세요.
또 할게요.
왜 열한 개로 보이지?
그러게 열한 개네.
열 개. 아니요, 열 개예요.
왜 열한 개로 보이지?
아, 그러네?
반납해라, 반납해라, 엄마 보이 반납해라.
그러, 자, 죄송해요. 네.
반납하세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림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얘를 황금 토큰을 다 내놓고 사겠습니다.
음. 오.
오.
미리 좀 내놓지.
오.
아, 그러면 이제 슬슬 이제
아, 아빠 보이 때문에.
아, 근데 귀족이 아까 그대로라서 초록색이 없잖아.
뭔가
그래서 하나 있잖아, 하나.
아빠 보이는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잖아, 초록색이.
예.
이거 자꾸 이것만 사서 안 되는데 일단 사겠습니다. 이거 파란색 하나, 이거 세 개, 이 하나.
네.
저는 이걸로 예약을 할게요.
사셔야 돼요.
알아요. 저는 이거를 흰색 토큰 두 개, 빨간 토큰 두 개로 생각해서 얘를 살게요.
음, 저는 일단 이걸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뭘 사야 되죠? 제가
안 사줘도 돼요.
아, 하얀색이 없네요.
샀어요.
몇 개인가요? 둘, 넷, 여섯, 여덟 개네요. 저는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올게요, 일단.
저는 얘를 예약하겠습니다.
아빠는 할 게 없죠?
아니요, 저 이거 살 거예요. 흰색 하나, 둘, 셋, 네 개, 초록색 두 개, 검은색 하나.
오이씨, 이게 왜 여기 왔지?
음.
이거 예약할게요, 저는.
저는 빨간색 하나를 이용해서 얘를 살게요.
음,
얘랑 얘랑 어,
아빠보 이 점, 지우보이, 지우보이?
지워 보이는 어려워.
작은 보이 삼 점.
어, 얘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저는 두 개, 네 개에다가 황금 토큰 일곱 개에서 두 개 하나 해서 이거 살게요. 자, 팔 점.
오, 벌써.
저는 아홉 개라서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올게요. 팔 점이요?
저는 얘를 사겠습니다.
팔 점이요.
이미 충분히 갖춰졌기 때문에.
네, 하셨나요?
저는 흰색, 하얀색, 초록색 가져오겠습니다.
팔 점. 저는 이렇게 남는 거 갖고 올게요.
음, 두 개 하나 이용해서 얘를 살게요.
저는 얘를 예약하겠습니다.
음, 저는 이거 하나 내고 가져오겠습니다.
얘는 얘를 하나 예약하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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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미안해요. <laughs> 급했어요?
저는 이거 세 개 갖고 올게요.
<laughs> 얘를 하나 예약할게요.
저는 얘를 사겠습니다. 얘를.
한 바로.
저는
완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집중했어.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거 빨간색 가져오겠습니다.
어, 너무 집중했어요.
저는 이거 예약할게요. 곧 삽니다. 기다리세요.
어, 그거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아, 들킨 건가?
음, 그냥 갖고 왔어요.
저는 이거 하나만 가져올게요.
아, 가져오라.
그리고
어, 저는
또, 아, 잠시만. 망했네.
어, 어, 뭐야, 어디 갔어? 나는 얘를 예약하겠습니다.
아, 필요한 게 없네. 저 지금 몇 개죠?
일곱 개, 열 개네요. 무조건 사야 되네요.
안 돼.
카드가 워낙 많아서 아무거나 사도 될 것 같아. 어디가 분계선이죠?
여기요.
오 점, 이 점,
팔 점.
구 점인데요? 아니에요? 아, 팔 점이네요.
팔 점이요.
어, 전, 저만 일 점이네요.
그냥 뭐 그림 맞는 거 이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음.
저는 어떻게 하죠? 저는 빨강 두 개, 검정 하나 써서 샀어요.
아, 큰 부위가 겹쳐서 계속 뺏깁니다.
네, 저도 그러네요. 아빠 보이가 자꾸 가져가네요. 저는 얘를 이용해서 이걸 샀어요.
저는 얘를 두 개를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얘 사겠습니다. 세 개, 네 개, 일곱 개.
오, 오, 아빠 보이
올,
오, 처음에 내가 이걸 가져갔어야 되는데.
육 점.
하나, 둘, 셋.
개인적으로 초록색 모으는 걸 좋아해서
맞아, 너 초록색 많이 먹어.
그냥 엄마 보이도 드디어 이걸 살 수 있습니다. 토큰 다섯 개와 두 개를 이용해서 샀습니다. 오, 드디어 엄마 보이도 이제 오 점이네요.
저는 일단 초록색 예약을 하겠습니다. 이게 왜 여기 들어왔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대요.
아, 저구나.
네.
저는 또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 주워보고, 또, 그리고 뭘 살까요?
날 모르죠.
이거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하나 살게요.
구 점.
음, 검정 두 개 가져올게요.
저는 구 점.
저는 얘를 사겠습니다.
구 점이요.
이렇게 해서 얘를 하나 빼면 되죠.
저는 얘를 사겠습니다. 예약하러 갔습니다.
예약이에요, 예약.
예약, 예약.
예약, 예약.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개니까. 그러면 뭘 하지? 삼, 오, 삼, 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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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 거 없어요?
아니요.
할 거 없나요?
하면, 하면 되죠. 하나, 둘, 몇 개였지? 둘, 넷, 여섯, 여덟 개니까.
아빠 보인 다음에 무조건 사셔야 되네요.
네.
네. 저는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얘를 살게요.
저는 파란 토큰, 어, 황금 토큰 세 개와 파란 토큰 두 개, 그리고 카드 두 개와 초록색 카드 세 개를 이용해서 얘를 사겠습니다.
네.
십 점이고요.
열.
십 점.
초록색으로만 십 점이고.
이 열 개가 된 상태에선 예약카드 못, 못 가져오는 거죠.
네, 못 가져옵니다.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렇죠?
네.
지금 아니요.
그러면 의미가 없네. 얘 그냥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이거 하나, 네 개, 두 개에서 살게요.
음, 이거 두 개 가지고.
어, 그러면 저는 얘를 예약하겠습니다.
칠 개니까
저는 흰색 하나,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들어 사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했나요?
네.
네, 예약 하나 할게요. 예. 잡은 거.
끝나기가 얼마 안 남았다.
얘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점?
예.
얘와 얘와 얘를 가져가겠습니다.
십 점?
우후. 제가 마지막으로 시작했죠?
네.
긴장하세요.
뭐가 옵니까?
예, 끝이 옵니다.
아직 십일 점.
끝이 보입니까?
빨간색 쿠폰이 없나요?
예.
토큰, 토큰. 쿠폰이 아니라 토큰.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어허. 그러면 제가
빨간색 또 사.
뭐 형 하는 거야 보나마나 보나지 저거 딱 삼 점짜리 가져가 귀족, 귀족 딱 가져서 끝내는 거지.
저요?
아니지, 나는 더 위대해.
빨간색.
아무렴 그러게.
아, 그게 없네.
응? 잠시만. 어?
누구 차례입니까?
아빠 차례요?
아빠 차례입니다.
<laughs>
네.
아빠 보이 차례입니다.
네.
안 하나요?
해야죠.
칠 점 구 점. 아, 또 제가 점수 제일 낮네요.
뭐 이제 뭐 사지 않아?
이제 살 수 있어요. 그래도 제일 낮아요.
하시죠.
아시죠?
아시죠?
하겠습니다.
아빠한테 전화해야 될 것 같아.
전화하세요.
아빠 걸로 찍고 있어.
응?
그래요?
아빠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
<laughs> 그러네요. 아빠 핸드폰으로 찍고 있네요.
전화하면 잘려.
하겠습니다.
네, 하세요.
스탑.
네.
하나.
해줬어요.
빨간색이 없네요?
아, 그건 말했잖아.
네.
없어요.
빨간색이 없네?
빨간색이 없다고 계속 얘기하셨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 가져오겠습니다.
카드가 왜 이렇게 많아?
저는 이거, 이거, 이걸 써서 샀어요. 십사 점.
음, 어, 십사 점.
어흠. 십사 점이요?
네.
아, 어떻게든 점수를 마련을 해야 되겠네요.
저는 파란색 하나랑
아니, 갖고 올 타이밍 아닌데.
초록색 하나와
갖고 올 타이밍이 아닌데.
육 점, 칠 점, 팔 점.
어, 파란색 하나를 가져오겠습니다.
갖고 올 타이밍이 아닌데. 끝나는데. 끝나는데.
끝난다고?
점수를 모으는 게 좋을 텐데. 빨리.
파랑 하나만 오면 되는구나.
점수를,
일단 얘
뭐,
점수를 오는, 모으는 게 좋을
가져오겠습니다.
형 같은 사람이 막 귀족 가져서 끝내진
텐데.
음.
요 하면 귀족 하나 와야죠.
않겠지.
예, 오, 기죠.
음, 이거 가져서 끝나네.
저는 네 개 하나, 세 개 이용해서 파란색을 모으고 귀족을 불러서 지금 팔, 십이, 십사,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일 점.
모으고 귀족을 불러서
끝났네.
이십일 점이요. 예, 끝났어요.
끝났네.
자,
꼴등이 있어요.
아, 십사 점으로 끝낼 수 있었는데.
그러면 저는 팔 점이에요.
저는 십 점.
십 점. 아빠 보이는 십이 점이에요.
십이 점.
오, 나 십구 점이다,
네.
어?
십구 점.
아.
아, 귀족이 방문하셨군요.
다음에 또 큰 거 하나 옵니다. 또.
저는
한,
아.
나 십구 점,
하면은
한신에 한 방에 했죠.
십구 점.
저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얘를
자, 그래서 누가 일 등이에요? 보여주세요. 큰보이.
캔보이.
큰보이.
큰 보이,
이.
누가 이 등이에요?
큰 보이.
보여주세요.
바보이.
아마보이. 누가 삼 등이에요?
삼 등.
엄마보이가 <laughs> 사 등 했어요. 네, 오늘 스플렌더 여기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아, 좀 진짜 저희 가족은 엄청 좋아, 좋아해서 자주 하는 게임인데 좀 어렵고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아마 조금만 몇 번만 하시다 보면 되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엄마보이 오늘 사 등 했지만 그래도 즐거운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보드게임 이야기 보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